Hi. Hi. Hi, pretty girl. Thank you. Choerry, hello. 저는 이제 밥 먹고 들어왔어요. <laughs> 언니들 마트 가가지고 저는 오늘 숙소에서 쉬려고 일찍 들어왔습니다. How are you? 어, 진솔 언니 들어왔네요. 언니들은 산책하러 나갔어요. 오늘 또 K-웨이브 갔다 왔는데 정말이지 너무 호응을 잘해주셔가지고 진짜 미쳐버리는 줄 알았어요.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최고. 여기는 지금 밤 열한 시 오십삼 분이에요. 체리 양말 산 거냐고요? 아니요, 그거 저희 이제 그 컴캐팀 언니가 양말을 신고 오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바로 찍었죠, 제가. 어머, 체리 양말 신고 오셨네요? 하면서. <laughs> 너무 배불러요. 요청 받아봐. <clears throat> 기다려봐. 된 건가? 수락. 수락. 됐다. 안 추워요?
너 너무해. 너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 있어? 너 너무해.
아니, 너무 하다녀.
같이 가야지.
아니야, 나는 아니야, 오늘.
어이없다, 너. 어이없다.
추워, 추워. 감기 갈량.
그럼 얘는?
그러니까 추워.
여기 안 추운 사람 어딨니? 안 추운 사람 어딨니? 날씨가 추워도 당연히 추운 거 아니니?
그건 맞아?
너무해. 씻지도 않을 거면서 먼저 숙소 가고.
아니야. 이제 씻으려고 라이브 조금 하고.
아, 눈 시려.
<laughs> 올 때 맛있는 거 사오기.
내 것만 살 거야?
언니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잖아.
맞아. 부럽다.
아이고 예쁘네 언니들.
뭐라고요? 아이고, 예쁜 언니들이.
<laughs>
도착했다. 빠이요.
뭐야? <laughs> 가버렸어 이렇게. 굉장히 거리가 조금 있어요. 그 마트. 그래가지고 전 추워가지고 못 나가겠더라고요. 그래서 빨리 씻고 누우려고 왔는데 <clears throat> 라이브 좀 해야 하고 씻어야겠다 생각했죠. 어때요? 괜찮죠? 맞아요. 언니들이 진짜 예림이 예뻐 귀여워요 진짜. 맞아요. 그래서 매우 매우 행복하답니다. <laughs> 아주 그냥. 여러분들 저도 한 이 분만 있다가 저는 씻으러 가보도록 할게요. 음, 귀찮아. 귀찮아. 오늘 밤에 봤어요. 잘했어요. 감사합니다. 오늘 와주셔서 고마워요. 한국이요? 저는 아마 저희는 내일 갈 것 같아요. 다시 돌아갑니다. 어떤 분이 또 이제 한국, 한국에 최리 없으니까 너무 춥다 그러시더라고요. 제가 갔는데 더 추우면 어떡해요? <laughs> 더 추우면 어떡해.
아, 근데 뉴질랜드에도 정말 할 게 많은데 저희가 오래 못 있어가지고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그 막 매니저님이 막 그 스카이다이빙 할 사람 했었는데 저희는 절대 못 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된다, 안 된다 이랬거든요. 근데 저희, 아, 맞아요. 오늘 뉴질랜드 여기서 붕어빵을 먹었습니다. 사다 주셔가지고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입술색 예뻐요? 이거 면세에서 샀어요. 제가 립을 깜빡하고 집에 두고 온 거예요. 그래서 아, 안 되겠다. 필요할 텐데 하면서 바로 샀지요. <laughs> 하트 포즈요? 예림아 예뻐요. 감사합니다. 립 잘 어울려요? 고마워요. <laughs> 가서 고민하다가 그 진솔 언니한테 물어봐가지고 뭐가 나을 것 같냐 이랬더니 이게 좀 더 나을 것 같다 해가지고 아, 그쵸. 제 생각도 이게 나을 것 같아요 하고 이제 바로 get 했죠. So pretty. Thank you. So cute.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저는 이제 슬슬 가보도록 할게요. 정말 오늘도 와줘서 너무 고맙고 잘 자고 또 한국 분들은 좋은 마무리 보내시고 꿈속에서 만나요. 슬슬 금지? 안 돼. 슬슬 금지? 벌써? 음, 어떡한다. 잘 자지리양. 아, 너무 예쁜데 뭐 어떻게 표현할 방법이 없네. 진짜 너무 예쁘다. <laughs> 감사해요. 아, 그리고 오늘 그, 그 식당이 한국분이 운영하시는 식당이었거든요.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회 팔고 또 막 새우튀김도 진짜 너무 맛있었고 파전이랑 김치전 이런 것도 시켜 먹고 그랬어요. 진짜 맛있었어요. 근데 또 그, 그 가게에 따님 분이 이제 저희 이번에 페스티벌에 같이 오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알아보셔가지고 사인 이렇게 해드리고 왔어요. 섹시 예림 사랑해. 나도. Ti amo. 벌써, 벌써 우리가 약속했던 시간이 되어가네요. 얼른 씻고 자도록 할게요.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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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루나잇. 우리 우리들도 잘 자요. Love you, I love you so much. 잘 자. 큐티 섹시 바보 예리망. 응. 항상 예림 보면 기분이 너무 좋아져. 진짜? 아마 나도 기분이 좋아. 나는 이마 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보라뇨. 네, 원래 바보로 나 바보 좋아. 왜냐면 너무 사랑하면 바보라는 단어가 좋은 말이래요. 이 바보들. <laughs> 사랑해, 안녕. I love you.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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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잠이 온다, 잠이 온다, 잠이 온다, 잠이 온다, 잠이 온다, 잠이 온다, 잠, 잠이 온다. 안녕. Good night. 바이바이.